예, 진보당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오늘 브리핑 두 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정치검사 민정수석은 민심 청취가 아니라 윤심 경호가 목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기어이 민정수석실을 부활시켜 검사 출신의 김주현 전 법무부 차관을 자리에 앉혔습니다. 민심 청취 기능이 너무 취약했다는 진단만 빼고 처방과 방도는 모두 다 완전히 잘못되었습니다. 대통령에게 민심이 과연 무엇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민의 목소리가 정말로 궁금하다면 애초 있던 시민사회 수석실을 더 보강하면 될 일입니다. 그러나 회칼 테러라는 끔찍한 발언으로 쫓겨난 황상무 전 시민사회 수석의 후임은 여전히 빈자리입니다. 김주현 신임 민정수석의 화려한 정치검찰 이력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천십사 년 세월호 사건 수사 개입 의혹, 이천십삼 년 국가정보원 대선 개입 사건 외압 의혹, 이천십 년 한명숙 전 국무총리 표적 수사 등 이루 열거하기도 어려울 정도입니다. 가히 사정기관 통제로 악명이 높았던 이른바 우병우 사단의 핵심 멤버답습니다. 특이한 점은 이천십삼 년 국가정보원 대선 개입 사건 외압 의혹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과의 인연입니다. 특별수사팀을 이끌다 법무부로부터 중징계를 받았던 윤 대통령은 변호인을 통해서 김주현 검찰국장은 외압의 당사자라고 기피 신청을 내기까지 했습니다. 누가 보기에도 악연이라면 악연인데 그런 상황에서도 다시 손을 내밀어 중용한 것은 그만큼 대통령의 처지가 곤궁하다는 반증입니다. 검찰 등 권력기관을 철저히 통제하여 사정 정국을 이끌고 대통령과 그 가족을 지켜낼 유능한 정치 기술자가 얼마나 필요했겠습니까? 그러니 국민을 위해서 설치한 것이라고 강변했지만 사실 대통령과 그 가족의 안위를 위해서 설치한 것에 다름 아닙니다. 민심 청취는커녕 윤심 경호가 유일한 목적인 인사입니다.
총선 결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잇따른 경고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은 끝까지 요지부동입니다. 내일 있을 기자회견에 그 어떤 기대도 보내기 어려운 이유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한동훈 전 위원장 언틀막 이의 신청 전에 아들의 학폭 무마 의혹부터 해명하십시오. 검찰에서 한겨레신문 기자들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딸의 부모 찬스 의혹을 보도했던 사안입니다. 서울경찰청에서는 지난 일월 이 사건에 대해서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 결정을 내렸음에도 한동훈 전 위원장이 직접 이의 신청을 함에 따라 검찰 수사로 넘어갔습니다. 서울경찰청은 해당 보도가 충분한 근거를 바탕으로 비방의 목적 없이 인사검증의 차원에서 작성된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공적 인물의 경우 언론의 정당한 비판과 의혹 제기를 감수해야 한다는 대법원의 판단까지도 근거로 삼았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상식적이고 타당한 불송치 결정입니다. 그럼에도 누구보다 법을 잘 알고 있는 한 전 위원장의 이의신청 강행은 권력을 앞세워 언론의 입을 틀어막겠다는 못된 심보의 다름 아닙니다. 무엇보다 한동훈 전 위원장은 언틀막 이의신청 전에 자신의 아들의 학폭 무마 의혹에 대해서부터 해명해야 합니다. 지난해 오월 강남의 한 중학교에서 한 전 위원장의 아들이 가해 학생으로 연루된 폭력 사건은 이후 처리 과정이 모조리 다 상식 밖이었습니다. 모든 사후 처리 절차가 명백한, 다시 하겠습니다. 모든 사후 처리 절차가 명백한 교육부 매뉴얼 위반임에도 교육지원청은 학교 측의 단순한 해프닝, 해프닝이었다며 허겁지겁 조사를 마무리하고 덮어버렸습니다. 한동훈 전 위원장 스스로 총선 이후의 메시지를 통해서 잘못을 바로잡으려는 노력은 배신이 아니라 용기라고 했습니다. 언틀막 이의 신청은 누가 봐도 배신입니다. 지금 한동훈 전 위원장에게 필요한 것은 아들 학폭 무마 의혹에 대하여 솔직하게 바로잡는 용기입니다. 이상입니다.